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많은 상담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아이가 동생을 자꾸 때려요. 또는 동생을 자꾸 괴롭혀요. 그래서 아주 사소한 것에서도 자꾸 싸움이 일어나니까 부모님이 너무 힘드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을 왜 자꾸 때릴까? 왜 말로 할 수 있는데 아이가 자꾸 손이 먼저 나가고 던지거나 때릴까? 이런 상담을 많이 하면서 관찰을 해보았어요. 물론 아이마다의 특별한 어떤 기질이나 성향이 있을 수도 있고 특별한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척 뭔가가 불안하거나 어떤 경우는 아이가 너무 참기 힘들다거나 싫어한다거나 어떤 특별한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제가 아이들이 왜 이렇게 동생과 어, 싸움이 계속 일어날까? 이 부분을 한번 어, 짚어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와 동생이 비교되는 부분이 아이가 느낄 정도로 두드러질 때입니다. 예를 들면 동생이 수학 공부를 무척 잘하는데 나는 수학 공부를 정말 못해요. 그러면 엄마가 봤을 때 너무나 당연하게 엄마는 잘했을 때 동생한테 잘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건데 이 우리 아이 입장에서는 그러한 것들이 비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싫어요. 동생이 그 잘한다는 것이 싫고 화가 나고 질투도 생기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왠지 모르게 수학하면 자신감이 동생보다는 떨어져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나는 너보다 힘이 세, 나는 너보다 형이야, 내지는 어떤 다른 요인들로 아이를 자꾸 괴롭히게 되는 거죠. 그러한 심리를 가지고 동생에게 아주 사소한 것 하나도 자꾸 건드리거나 던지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엄마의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을 때, 그리고 엄마의 관심이 자기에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엄마를 전부 자기가 독차지하고 싶을 때 그러한 행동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생을 괴롭혔어요. 동생을 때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우리 어머님이 훈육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동생에게는 기다려 하고 큰 아이를 데리고 설명도 조곤조곤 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아이가 조금 울기라도 하고 뭐 때문에 속상하다 하면 그 말도 다 들어주시면서 그렇지만 그렇게 하는 건 안 되는 거야 하면서 이 시간을, 훈육하는 시간을 큰 아이하고 많이 보내게 되죠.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어, 내가 동생을 때렸더니 엄마가 나랑 있는 시간이 많아졌구나. 엄마가 나에게 관심을 갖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심심하면 동생을 때릴 수가 있어요. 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훈육을 할 때 참 어렵기도 하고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아이가 그 훈육하는 상황이 자기가 관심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상황이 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이 아이의 행동을 강화시키는 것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소통 방법을 잘 모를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조금 말이 늦었다든지 어떤 사회성에서 조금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친구랑 많이 놀아본 경험이 적다든지 뭔가 이러한 부분이 부족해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 이것을 잘 모른다면 일단 던지고 때려보는 거죠. 이것을 좋게 말로 나는 그게 싫어. 나는 이걸 줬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이렇게 할 때 기분이 나빠. 이러한 말들을 이 아이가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표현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말을 생각해서 하기가 무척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분이 먼저니까 먼저 손이 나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경우에는 그 방법을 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분이 나쁘거나 이렇게 속상했을 때 한 가지 정답을 어머님이 샘플로 알려주세요. 이럴 때는 나 기분 나빠, 나 화났어, 나 싫어 이런 말을 아이가 스스로 뱉어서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충분히 연습해서 그 말을 적절하게 할 수 있게 될 때에 그 다음 다음 말은 계속 확장해서 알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을 뱉을 수 있느냐, 그 말을 직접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느냐, 여기까지 잘 훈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와 비슷한 것으로 네 번째는 행동이 먼저 나가는 경우예요. 자, 이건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때 행동이 먼저 나가는 것은 자기 조절이 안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 말로도 하고 싶고 참아보고도 싶은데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몸이 먼저 반응하는 거죠. 몸이 먼저 행동하고 몸이 먼저 나가서 동생을 때리거나 밀거나 했을 때 사실 우리 부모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훈육을 해야 되죠. 자, 훈육은 절대 야단을 치거나 무섭게 하라는 뜻이 아니고 이 잘못된 행동을 바람직한 방법으로 바꿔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이 연결이 될 때까지 사실 인내심을 가지고 훈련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행동이 먼저 나가는 경우에는 당연히 첫 번째는 이것을 말로 해야 되는 거야, 말로 표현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야 하는 훈육이 들어가야 되고, 플러스 뭘 해주셔야 되냐면 이 행동 조절을 잘 할 수 있는, 잘 참을 수 있고 잘 조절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어떤 훈련과 연습과 활동들을 같이 해주시면 좋죠. 기다리는 연습, 그리고 몸이 먼저 반응하고 나가는 이 충동들을 참을 수 있는 훈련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기다리기 연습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들이 아이가 말하거나 원했을 때 즉각 즉각 이루어지기보다, 즉시 모든 것이 해결해지기보다, 아, 조금 기다려. 지금 밥이 아직 안 됐네. 오 분 기다려. 지금 간식 먹을 건데 손을 먼저 씻고 그 다음에 먹을 거야 해서 아이가 지금 즉시 원하는 것들을 어, 아이가 우니까, 아이가 원하니까 바로 해결해 주시기보다는 조금 기다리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자기가 몸을 움직이고 싶은 것을 좀 참을 수 있는 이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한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 집에서 그대로 멈춰라 하고 움직이지 않는 놀이, 또는 어떤 공간에서 자기의 영역들을 정해주고 이곳에서 누가 더 오래 움직이지 않고 있을까, 뭐 이런 놀이 있죠. 그리고 아이가 서 있거나 누워있는 공간에 선을 그어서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거, 뭐 이런 놀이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생을 왜 자꾸 때릴까요? 왜 괴롭힐까요? 이러한 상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좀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